또 누르면 뭐 어디로 넘기겠지. 자, 됐어요? 네. 그럼 얘는 이제 어떻게 하면 돼? 이 마이너스 1과 얘가 만나서 플러스 f prime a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래서 2f prime a. 됐어요?
소프트웨어 사용권 동의 안 해요.
어?
소프트웨어 사용권 동의 안 해요.
응?
하나
아까 또 썼어. 그냥 해요.
됐어요? 어.
네.
자, 그냥 이건 아직은 쓰지는 말고 나중에 알려줄까?
지금 못 쓸 거면 나중에 알려주는 게.
응.
얘에서 얘를 빼봐, 얘들아. 여기에서 얘를 빼봐.
어떻게 빼는
EH.
2h지? 그지? 2h지.
응.
그러니까 얘에서 얘를 뺐을 때 얘가 돼야 되는 거거든. 어?
응.
이거 결과가 뭐가 나왔어, 이거? 요거 2FA였잖아.
2.
F prime A. 이렇게 됐었지? 그치? 그럼 얘가 이것에서 이것을 뺀 게 이거와 같아야 되므로 원래식 한번 생각해봐. 원래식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 a 플러스 h 마이너스 f a 이렇게 되지. 얘에서 얘를 빼주면 어떻게 돼? H가 됐지. 얘도 그렇게 돼야 되거든. 일종의
꼼수.
팁. 이렇게 어디서 꼼수. 얘에서 얘를 빼면 뭐가 돼? 2가 돼.
예.